사상 처음으로 한국조폐공사가 금 공급을 중지하면서 골드바를 판매하고 있던 시중은행에서 판매를 전격 중단했습니다. 시중은행은 금을 한국금거래소와 한국조폐공사에서 공급을 받는데 지금 금 수요가 폭증함에 따라서 원자재 수급이 어려워져 공급을 당분간 중단하겠다고 한 겁니다. 보통 우리가 금 한 돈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게 3.75g인데 2월 14일 한국표준금거래소 시세로 59만 4천원, 거의 60만원 돈이 된 겁니다. 불과 2년 전 한 돈에 32만원 정도였다가 1년 전에 50만원까지 오르더니 그로부터 두 달 만에 60만원을 찍어버린 겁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트럼프 2기가 집권하면서 가장 많이 내뱉은 단어가 뭐죠? 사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라고도 말한 관세입니다. 캐나다, 멕시코, 중국 나라별 관세 언급을 시작으로 철강, 자동차, 반도체와 같은 산업별 관세까지 하루가 멀다 하고 발언들을 쏟아내고 일부 정책들을 시행하겠다, 또 유예하겠다. 전 세계가 난리도 아니죠 지금. 또 상대국들도 가만히 있질 않죠. 중국 같은 경우는 선제적으로 관세부과 이미 시작했고, 이러다 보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정세가 불안정해, 이거 가상화폐나 증권시장에 내 돈 넣어놨다가 언제 꼬라박을지 모르겠네, 이런 의견들이 팽배해지면서 여기에 몰려있던 돈들이 금이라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다 이동해 간 겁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도 가세하고 있죠. 일예로 중국 정부의 금 보유량은 올해 1월 말까지 7,345만 온스로 작년 대비 16만 온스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1온스는 28.3g 정도 됩니다. 암튼 이렇다 보니 JP모건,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등 글로벌 기관들이 2025년까지 트로이온스당 금 가격이 3,000달러는 무난히 넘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2,900달러를 넘은 상태입니다. 트로이온스는 금을 재는 국제 단위고 1트로이온스는 31g 정도입니다. 요 금값이 1년간 44%가 뛰었다고 합니다. 미국 S&P 500 지수가 21% 뛰었다고 하니 거의 더블로 뛴 거죠. 자, 그러면 현시점 가장 핫한 이 금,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현물 투자입니다. 실제로 금 현물을 사는 겁니다. 은행, 증권사, 백화점 같은 곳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요. 서울 종로에 보면 금은방 있죠. 그런 데서 직접 구매를 해서 내가 보관을 하는 겁니다. 장점은 금을 실제로 만져볼 수 있다는 게 되겠지만 직접 보관해야 되고 판매할 때도 이 실물을 들고 가야겠죠. 또한 이 경우는 10%의 부가가치세 세금을 내야 되고 파는 곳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국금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판매할 때 5% 정도의 수수료도 내야 됩니다. 일반 시중에 있는 금은방은 이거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골드뱅킹입니다. 국민우리은행 같은 곳에서 취급하고 있고요. 말 그대로 금 계좌입니다. 계좌를 만들어서 돈을 넣어 놓으면 자동으로 금을 사주는 겁니다. 거래 단위가 0.01g이어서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찾을 때 실제로 금 실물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현금으로 거래해서 매매 차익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사고 팔 때 거래 수수료가 1% 발생하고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15.4%의 배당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다음은 금 ETF에 투자하는 겁니다. 금 가격을 따라가는, 말하자면 주식을 사는 거죠. 대표적인 금 ETF인 에이스 KRX 금현물 같은 경우는 한 주가 23,000원 정도니까 이것도 아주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냥 이거는 증권 앱으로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도 수수료가 0.6에서 0.8% 매년 발생하고 시세 차익을 통해서 수익을 봤다면 여기서 15.4%의 배당 소득세도 내야 됩니다. 참고로 금 ETF로 투자한 건 실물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그냥 주식을 샀다 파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금을 투자하는 방법 중에 가장 추천을 드리는 방법, KRX 금 시장을 통한 투자입니다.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금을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여기는 뭐 하는 데냐? 나라에서 투명한 금시장 육성을 위해 2014년에 개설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금 거래를 하려면 이 거래소를 이용해라 라고 만든 거죠. 여러분, 나라에서 작정하고 밀어주는 시장에 어떤 혜택을 줄까요? 바로 세금을 안 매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래를 하면 매매 차익에 대해 비과세, 부가가치세 면세, 심지어 거래 수수료도 0.3% 내외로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뭐 좀 어렵게 들리실 수 있지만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 어플에 들어가서 금현물 주문을 누르고 계좌 개설을 하시면 주식처럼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1g 단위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총 13개 증권사에서 개설을 할 수 있다고 하니 웬만한 증권사는 다 개설을 할 수 있는 거죠. 시장에서 형성되는 실시간 가격 기준입니다. 이렇게 산 금을 100g, 1kg 단위로 실제로 금 현물을 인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현물 인출을 할 때는 10%의 부가가치세가 붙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각 방법별로 3%의 수익이 났을 때 실제 수익률을 비교한 표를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가장 합리적인 투자 방법은 KRX 금시장을 통한 투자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금에 관한 뉴스 공유드리고 또 금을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